평양냉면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とっても大好き 평양냉면. 냉면, 냉면, 포항 냉면 정말 정말 좋아요. 오늘 아주 일광이 좋아. 냉면, 냉면, 맛 좋은 냉면이요. 맛 좋은 냉면이요. 어, 도착을 했어. 근데 어, 어, 어디지? 일단 주차를 어딘가에 하고 날래날래 지나가라고. 그 애미나이 그냥 꽃길, 솔잎궁, 연화수, 뭐 이상한 가게들, 왕궁성, 엄지, 별궁전. 음, 주차를 어딘가에 빨리 하고, 아, 냉면을. 왔다 왔다. 있어. 네, 저 혼자요. 네. 평양냉면 하나 주세요. 네, 평양. 네. 아, 아, 좀 단데? 맛은 있는데 좀 단 것 같아. 아, 냉면도 먹었고 이번엔 그 유명하다는 청주 오믈렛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구만. 위치는 제주도청 근처입니다. 아, 속이 뻥 뚫리게 시원한 냉면을 먹고 광양해장국? 저기도 맛있다고 난리던데 한번 가봐야 되나? 여기서 한 육, 칠 킬로미터 아니지, 육, 칠 분 만 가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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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회전 실패. 아, 아유.
나름 젊음의, 젊음의 거리. 여기가 제주 시청 근처인가? 아, 시청 근처. 우회전을 여기서 육십 미터, 사십 미터, 삼십 미터. 아, 놓쳤잖아. 아이씨, 이런. 응? 거꾸로 돌아가는 느낌이 들지 왜? 아닌데. 내비게이션이 이상한 데로 알려주네. 어? 다시 돌아가는데? 거꾸로 돌아왔잖아. 뚜루루 뚜루루 띠, 응? 도착했다고?
문제가 있는 사랑이야 이건.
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놀랄까 봐.
아,
우리 둘이 사귄다고 하면. 음.
아마
어?
아니지.
청주오믈렛 발견!
자, 홍석천 씨 이 위는요?
이렇게 사랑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위는요?
이 위 룸메이트가 보증금 뺏어 날렸다는 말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네.
자, 김세희 님이요.
풀립 나는 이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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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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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대 나를. 우리는 풀잎 사랑.
나의 사랑 변함없어요. 그대는
풀잎 나는 이슬 그대는 이슬 나는 햇살 사랑해 그대 나를. 우리는 풀잎사랑 이슬 햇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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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대 나를.
우리는
우리는 풀잎사랑. 우리는 풀잎사랑.
나는 지금.
도착! 응. 뭐 낱개로도 팔아요?
아니요.
아, 낱개로는 안 팔아요? 네?
보이시는 박스 상태로.
음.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요즘 딸기 인절미 잘 나가고요.
네.
생크림 초코 바나나는 기본이라서 또 잘 나가고요. 나머지도 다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초코 열다섯 개짜리 하나 주세요. 음, 맛있다. 엠에이엠? 맘스 카페? 왜 요새 엠에이엠이라고 들었을까? 뭐 달달하니 나쁘지 않았습니다. 흠. 집에 가야지. 먹을 거 다 먹었으니 집에 가야겠다. 뿜뿜. 참 재밌는 하루였다. 저는 예순두 살 변준형 어린이입니다.